반갑습니다. 테스톤입니다. 메이플에 뭐 작년만 하면 귀멸의 칼날 콜라보를 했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또 생뚱맞은 또 콜라보를 준비했네요. 바로 원펀맨 콜라보를 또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원펀맨 한번 키워볼 거고요. 야, 자, 골 때리네. 이게 <laughs> 상상도 못한 전개. 아니 캐릭터 디자인 봐, 씨. 머리 맨들 맨돌. 야, 직업 사이타마야. 레전드다. 스토리도 나오네요. 한적한 오후의 헤네시스. 어이쿠 놀래라. 요즘 용사들은 여러모로 범상치가 않군. 처음 보는 얼굴인데 헬레나님을 찾아온 건가? 표정을 보니 아예 헤네시스는 완전 처음인가 보군. 그런데 여기는 어디야? 메이플월드의 헤네시스라네. 자네들 같은 용사들이 모이는 곳이지. 나는 헤네시스의 장로 스탄이라네. 용모를 보아하니 이 세계 사람인 것 같군. 근데 꽤나 디자인은 메이플스럽게 잘 바뀌어 있는데? 정보가 필요하다면 그란디스의 판테온으로 가보는 게 좋을 걸세. 이 세계 사람들은 대부분 거기로 가더군. 얘도 있어? 타츠마키? 우리들의 히로인. 뭐야 이 물컹물컹한 것들은 기분 나빠. 오? 뭐 키네시스야 뭐야? 아, 또 액션씬 없이 하지. 아, 네 진짜. 액션씬 또 안 넣었어? 이거 좀 이렇게 예쁘게 만드시는 분들 많은데 좀 이렇게 섭외하지, 그제? 어씨, 누군가의 레벨업 소리가 들려. 자, 일단은 보면요, 사이타마는 해적이네요. 해적 직업군 장비를 낀다고 하고요. SP 획득이 불가능하고 다른 캐릭터랑 거래 이것도 불가능합니다. 대신에 이제 혼자 그러면 이제 메소를 벌어야 되기 때문에 메소 획득량 10배고요. 경험치도 10배네요. 또 다른 패시브는요, 직접 공격하는 스킬로 일반 몬스터 공격시 데미지 10배 증가. <laughs> 원펀맨 답네. 원펀맨 다워. 최대 HP 일정 비율로 피해를 입히는 공격을 포함한 피격 데미지 20% 감소. 기본적으로 점프력 20, 이속 30, 최대 이속 20 증가. 야, 최대 이속까지 증가를 해? 그리고 최대 HP 500% 증가야. 뭐 이것저것 많습니다. 나머지 뭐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고, 키 세팅 좀 제 맘대로 좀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더블 점프. 예, 기본적으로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평타 써볼게요. <laughs> 야, 이거지. 여러분, 이거 스킬이 아닙니다. 공격이었어요. 그냥 공격. 자, 다시 봐봐. 골 때리네. 원펀맨 컨셉 지켰네. 이거 밋밋하면 좀 섭섭할 뻔했다. <laughs> 야, 이게 원펀맨이지. 야, 고증 잘 살렸네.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스킬 고통펀치 써보겠습니다.
뭐가 다른 거야? 평타랑? 이거 빵, 요거 빵. 비슷한데? 평타랑 이거랑 아, 같은 거네. 또 이제 사이타마로 게임을 하면은 이것저것 보상을 주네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메이플 이벤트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이벤트 캐릭터들은 일시적입니다. 나중에 삭제가 돼요. 그래서 얘네들로 이제 뭔가 하면은 본 서버에 있는 캐릭터들의 혜택이 가는 시스템이라서 지금 보면은 <laughs> 파워 엘릭서 3000개, 그리고 이제 달콤한 정령 아마 저기 자석 펫일 겁니다. 그리고 1억 메소 주머니 2개, 그 2억 메소 준다는 거고, 예, 뭐 별의별 걸 다 주네요. 네, 일단 받아볼게요. 자, 이거 지금도 보시면은 일반 월드, 그러니까 사이타마로 뭔가를 해내면 일반 월드는 이걸 받고, 그리고 사이타마는 이걸 받는 거야. 그러니까 사이타마가 육성할 수 있는 거랑 또 이제 다른 애들이 받는 거랑 다른 거죠. 야, 자석펫 3개 다 줘? 이러면 사거리 엄청 늘어나는데? 진공청소, 이거 다이슨이에요. 여러분 집에 청소기 사지 마시고요. 예, 사이타마 키우시면 됩니다. 야, 싸그리 먹죠. 말도 안 되거든요. 우와! 우와! 자, 30이고요. 30이 되면 좀 스킬이 생기나? 아, 달리기라는 게 생기네요. 전방을 향해 빠르게 달린다. <laughs> 야, 이게 말이 되냐? 여러분, 아니 이게 지형을 안 타요. 지 맘대로 올라가. 이거 뭐야 이게, 씨. 아, 진짜 여러분들 배속 아닙니다. <laughs> 배속 아니에요. 안녕 와일드보드를. 헛! <laughs> 헛! 헛! 씨, 이거 억텐이 아니야. 아니, 쟤 신기하지 않아? 아, 나 이 광경을 다 보네. 자, 다음 스킬. 오! 뭔가 스킬이 생겼습니다. 소각포. 이거는 이제 뭐 이제 원펀맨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제노스 스킬이죠. 이거 어떻게 된다는 거지? 예? <laughs> 뭐가 보여, 씨. 뭐. <laughs> 아니, 뭐야, 아직도 하고 있어? 뭐야, 이거? 지속시간이야? <laughs> 아, 설치기구나. 아니, 미씨. 자, 이렇게 하면은, 아, 얘가 여기서 이걸 계속 쏘고 있구나. 아, 180초 동안 지속이네요. 설치기요, 설치기. 자, 이거 쐈어. 나 평타 누르고 있어. 나 이렇게 한 손 놓는 거야. 누르고 있으면 돼. 안 누르고 있어도 돼, 사실. 핸드폰 그냥 동코패 놔도 돼요. 예, 그럼 이제 양쪽 다 되는 거야. 양쪽 커버가.
아니, 자석 패시 템을 한 번에 다 못 먹어. 지금 이게 뭔 광경이야 이게? 돈 벌리는 거 봐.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주소 잡는 거 봐. 여기 쏘고 있어. 아, 너 지금 약하구나. 템을 껴야 되나 이거? 야, 근데 여기 이렇게 서 있는데 왜 이렇게 이질적이지가 않지? 원래 메이플 캐릭터였나요? 자, 이제 녹여. <laughs> 경쿠 플러스 기본적으로 경험치 10배 하니까 레벨업이 많이 안 되죠. <laughs> 훗! 훗! 씨, 이거 메이플 아니지. 이거 메이플 아니지 이거. 자, 이제 100대 가지고 또 새로운 스킬 생겼습니다. 드디어 연속 보통 펀치. 야, 이거 쿨 타임이 60초나 되는데 1분이야 1분. 1.8초 동안 유지시키는 거네. 이펙트 한번 볼게요.
連続普通のパンチ。
훗! 오! 진짜 연달아 쏘네. 야, 이거는 보스한테 써야 되는데? 보스에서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아, 이거 아니야. 아, PTSD 올 뻔했어. 아, 잠깐만. 근데 잠깐만. 여기 난이도 쉬워졌나? 어떻게 되냐? 똑같네요. 네, 여기 똑같네요. 이 전통이네. 전통이다. 근데 이젠 저런 거 안 깨도, 예, 작품 들어가지니까. 노멀 작품 한번 잡아볼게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레벨 100에다가 뭐 아무것도 안 껴가지고. 이거만 딱 끼고. 보장셋 빠르게 껴주고. 자, 간다. 흑! <laughs> 팔 다 뗐어. 흑! <laughs> 자, 간다. 보통 연속 펀치. 연속 보통 펀치인가? 끝났는데? 존내 세. 존내 세요. 샤프아이즈 뽑겠습니다. 흑! 야, 이 몹젠이 이 정도면은 샤프아이즈 금방 나오겠다, 야. 어? 몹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에. 아니, 씨. 왜 이렇게 많아, 몬스터. 아니, 근데 잠깐만. 지금 모든 걸 다 한 방에 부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원펀맨도 혼자 한 번에 못 부수는 게 있습니다. 자, 이 박스 보이시죠? 이거 원래 부서지는 건데 얘도 이건 여러 번 때려야 되네. <laughs> 아이씨, 한 세월 걸리네. 자, 다음 간다. 너 여기 맡아. 헛! <laughs> 아, 근데 이거 뭐 IP 따오는 건 어려웠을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이제 글로벌 IP잖아. 근데 스킬이 <laughs> 별게 없으니까 이게 금방 만들었겠는데? <laughs> 아니 진짜. 아니 계속 이거 써요. 아, 근데 이동기 고트네 이거. 와, 이거 순식간에. 야, 이게 뭐 잘못됐는데요 이거?
<laughs> 이거 씨. 메이플 아니지? 솔직히 말해. 이 사냥터 모르는 분 많을 겁니다. 여긴 이제 크림슨 우드라고, 예, 잠시 또 거쳐가던 사냥터. 예, 옛날에. 근데 또 완전 옛날도 아닌 거지. 이게 그 아시겠지만은 메이플 업데이트라는 게 이 뭔가 성공적이지 못했던 업데이트들은 <laughs> 다 묻히기 마련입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제 5차 전직이 나오면서 메이플이 다시 떡상을 했잖아. 그러니까 옛날 메이플 있었고 그다음 빅뱅 때 떡상하고 또 이게 시들시들 하다가 5차 때 다시 떡상했잖아. 아마 이게 그 사이에 있던 패치일 겁니다. 그때 이후로 또 이제 기록 말살형이 처해져가지고 많은 것들이 사라졌죠. 아니 야 이거 얘 왜 났어 이거. 이거 안 좋은데? 아니 요거 얘 제로스였나요? 제노스. 이 제노스가 X축 조금 길어. 근데 나는 평타가 훨씬 더 긴데. 아 이것도 원작 고증이라면 고증이긴 하다. 자 다음 스킬 필살 진심 시대 진심 좌우 반복 뛰기 120초 쿨타임인데요? 이거 뭔데?
ジシリマジ反復横跳び。
야, 저 사이에 분주하게 뛰고 있는 사이타마가 보이셨나요? 심지어 스턴도 있어. 야, 왜 평타가 더 센 거야, 씨. 평타 한 방인데 이거는 안 셌는데 별로? 어? 어? 능력. 아, 여기서 이제 타츠마키 나오는구나. 후부키도 나오네. 킹도 나와. 오케이. 220대가 좀 걱정인데, 아, 200 넘어가면 좀 레벨 늘을 것 같은데. 갑니다. 가요. 저 가요. 아, 이런 배대지만 맞을 것 같은데. 자, 간다. 흑! 아, 머리 위에도 안 맞았고요. 꼬리만 맞았다. 와, 야, 잠깐만. 혼테일 이거 머리 3개 다 스턴 걸린 거 처음 봐요. 흑! 진심 연속 펀치! <laughs> 와, 장관이네. 장관이요. 자, 요번 스킬은요, 지옥 폭풍. 이건 이제 또, 예, 사이타마 스킬이 아닙니다. 다른 친구 부르는 거예요. 후부키를 소환하고요. 아, 요건 또 보스용이네. 보스한테 써볼게요. 입장쾌 있는 몬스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또 작품 때려야지 뭐 어떡해. 뭐. 작품 때립시다. 어이씨, 카오스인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肉は裂け骨は砕け、一瞬にして心が折れる。
자, 간다. 지옥폭풍!
이 자리에 계속 유지되네? 20초 동안이구나. 근데 쿨 타임도 20초라서 그냥 20초 내내 계속 쓰는 거네요? 이게 보스전을 한다면 이런 느낌인 거예요. 여기 좀 세가지고 내가 못 잡는데 레벨업 빨리 하려면 가는 게 맞아. 아이 정말 난 스타포스가 제일, 저 제한 있는 게 제일 안 좋은 패치라 생각해. 역대 메이플 패치 중에 뭐 저거 제한해놔가지고 저기서 그게 없으면 사냥이 안 된다는 게. 아케인은 아유 엔간하면 되는데 스타포스 너무 좀 강화를 강제하니까. 그러면은 지금 강화를 해야 된다는 건데 하지 맙시다. 안 하고 레벨업 한다 여기서. 근데 진짜 사냥이 안 될까? 아니 나 사이타마인데? 될 것 같은데? 스타포스 제한이든 뭐든 상관이 없네. 다 뚫어버리네. 이번에 이제 타츠마키, 이번에는 전율의 타츠마키가 나옵니다. 요건 쿨 타임이 5초밖에 안 되네. 자, 쓰면은 어? <laughs> 잠깐만요. 다시 보세요. 다시 보세요. 자, 헛! 뭐가 나가! 뭐가 나가기는 해. 잘 안 보이시죠? 자, 갑니다. 데미지가 너무 약하잖아. 사이타만 다 한 방인데, 씨. 그러니까 보니까 이게 퍼뎀 계산도 사이타마가 최강자니까 사이타마 스킬이 제일 세네요. 그러니까 스킬이 열려서 다른 애들을 스킬을 쓸 수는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이 퍼뎀 자체가 사이타마가 엄청 세네. 이 타츠마키 퍼뎀도 막 4565로 높거든요. 근데 사이타마는 2020의 데미지로 4번 공격이에요. 그러니까 6000이 넘어가. 첫 타는 1687로 5번 공격이야. 다르네. 확실히 다르네. 주인공 대우를 해주는구나. 킹 엔진. 야, 킹 팬들도 많잖아. 킹이 소환됩니다. 이번에는 90초 동안 소환이고 쿨 타임 20초밖에 안 되네? 헷? <laughs> 뭐야 이게. 이거 이거 지속 데미지만 그냥 주는 거야? 아, 나 진짜. 자, 그러니까 이런데 킹을 딱 깔아 놓으면은 데미지를 알아서 줍니다. 그러니까 동료들을 막 깔아놓고 하는 거네. 가끔씩 뭐 써주고 다른 애들 스킬.
와, 씨, 뭐 이래. 그리고 몹젠을 엄청나게 올려놨네. 이게 몹젠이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여기 지역이. 근데 파멸적으로 올려놨네. 원펀맨 서버라 이렇게 만든 건가 일부러? 포급하라고? 때리는 맛 좀 있으라고? 렉 걸릴 정도인데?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왜 안 열리지? 시나리오를 봐야 돼? 에? 아, 시나리오가 있네. 뭔가 섬뜩한데요? 메이플에서 스토리는 아, 싸늘하다. 아, 스킵을 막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싸늘함이 온다. 아, 길 것 같아. 안 돼! 어? 짧은데? 웬일이야? 또 있어 설마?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계속 있어. 어? 시간의 신전으로 바로 온 거 보면은 바로 열리나 본데? 아, 나이스요. 아케인 지역으로 가네요. 어, 에? 이건 뭐야? 아, 소멸의 여로로 가네요. 예, 좋습니다. 여기도 녹이나? 아니, 여기 아케인 심볼이 모자라잖아. 자, 아무런 강화가 안 돼 있는 템들인데 녹는 거야? 와, 진짜 인자강이네? 200이 넘어가니까 경험치통이 조금 늘어났어요. 예, 레벨업이 조금 늘어졌습니다. 꽤나 많이. 조금이 아니라 꽤나 많이. 자, 이제 최강의 스킬이죠. 마지막 스킬입니다. 필살 진심 펀치. 그냥 진심 펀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쿨 타임이 무려 이게 5분인 거죠? 5분? 6분? 잠깐만. 6, 5, 6분이네. 쿨 타임이 6분이나 되고요. 이거 쓰는 동안 무적이 되고 12번 공격을 하는데 이후에 또 17번 공격하고 이어서 42번 공격한다고 합니다. <laughs> 뭔 소리야 이게. 어떻게 된다는 거야. 가볼게요. 흑! 어? 아, 야, 브금까지 나와. 이거 저희가 영상에서 따로 넣은 게 아닙니다. 아, 여기서 나온 자체적으로 브금이 나오고. 아, 그러니까 이제 6차 전직 스킬처럼 컷신이 나오고 그냥 데미지가 빡 들어가는 건가 보네. 야, 이거 또 써보자. 여기서 써볼게요. 자, 흑! 우와, <laughs> 우와, 씨, 하나도 안 보여. 계속 때리네. 아, 이런 식으로. 자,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 예, 메이플 스토리에 이번에 또 이벤트로 출시되는 원펀맨 한번 해봤습니다. 원펀맨 팬분들은 정말 팬서비스 차원에서 재밌게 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기존에 하셨거나, 예, 아니면은 그냥 좀 이 영상 보고 신기하셨다고 하면은 며칠 뒤면, 예, 이 영상 올라가고 며칠 뒤면 본 서버에 나온다고 하니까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컷! 뭐? 4,990원 커피 한 잔 값으로 한 달 내내 혜택을 맛볼 수 있다고?
Unbelievable.